자신들의 권위와 권력만이 우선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 조건 없이 국난 극복에 속히 동참하십시오. 실장님, 네가 원하는 게 뭐야? 송출해 주십시오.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반대 이재명 구속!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내 성질 알잖아. 거품 물고 늦기 전에 속 시원히 말을 해봐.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언젠가 말했지, 너 없이 난 못 살아. 다른 남자 날 유혹해도 너 하나밖에 난 몰라. 하지만 왜 그래, 왜 내 말 몰라줘. 여자아이처럼 자꾸 돌아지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내 성질 알잖아. 거품 물고 늦기 전에 속 시원히 말을 해봐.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하지만 왜 그래, 왜 내 맘 몰라줘. 여자아이처럼 자꾸 돌아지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내 성질 알잖아.
거품 물고 늦기 전에 속 시원히 말을 해봐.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5분 후부터는 제271차 태극기 집회 본집회가 시작이 됩니다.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릴게요. 지금 인도에 계시는 당원 동지님들, 지지자님들 속히 연단 앞에 준비된 회색 의자를 채워주십시오. 5분 후부터는 본집회가 시작됩니다. 적법 절차의 위반인 탄핵 소추안은 각하가 정의입니다. 마지막 곡입니다. 네가 원하는 게 뭐야? 송출해 주십시오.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내 성질 알잖아. 거품 물고 늦기 전에 속 시원히 말을 해봐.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언젠가 말했지, 너 없이 난 못 살아. 다른 남자 날 유혹해도 너 하나밖에 난 몰라. 하지만 왜 그래, 왜 내 맘 몰라줘. 여자아이처럼 자꾸 토라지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내 성질 알잖아. 거품 물고 늦기 전에 속 시원히 말을 해봐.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하지만 왜 그래, 왜 내 맘 몰라줘. 여자아이처럼 자꾸 토라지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내 성질 알잖아. 거품 물고 늦기 전에 속 시원히 말을 해봐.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뭐야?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자, 이제 사전 문화 행사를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1부 집회 사회자이신 조시철 최고위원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당과 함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당과 함께 272차 우리 태극기 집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과 주세요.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공화당 우리공화당.
네, 대형 태극기 기수 무대 중앙에 모시고 태극기 대한애국 국민혁명 우리 보수대 통합을 위한 집회 국민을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차렷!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국가는 독립운동했습니다. 애국가 제창!